손톱이 깨지는 이유와 치료법. 손톱이 약해지거나 깨진다면 품질이 좋은 손톱 강화제를 사용해야 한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사용해도 되지만 집에서 만드는 방법도 있다. 왜 손톱이 깨지는 것일까? 어쩌면 스트레스, 부실한 식습관, 갑상선 문제, 장시간 물에 노출되는 것과 같은 이유로 인해 발생할 수 있다. 손톱이 깨지는 이유. 손톱이 깨지는 이유는 매우 다양하다. 먼저 의사와 상담을 해야 하지만 집에서 시도할 수 있는 몇 가지 자연요법이 있다. 식습관이 그 이유라면 칼슘 부족으로 인해 손톱이 깨지는 것일 수 있다. 이를 위해서는 우유, 요거트, 치즈와 같은 유제품이나 시금치와 같은 푸른 잎채소를 많이 먹어야 하며 비타민 에이, 비군, 디와 같은 보조제를 복용해야 한다. 물론 탄산음료와 같이 영양분의 흡수를 방해하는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다. 수분 부족으로 인해 손톱이 깨진다면 과일, 물 또는 토마토와 같은 채소를 섭취해보자. 만약 손빨래, 설거지 또는 아이 목욕과 같이 장시간 물에 노출된 경우라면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미적인 용도로 손톱을 다듬는 과정에서 손상을 입을 수도 있다. 가짜 손톱을 붙이거나 과하게 손톱을 다듬거나 품질이 낮은 매니큐어를 바르는 것과 같은 행동은 손톱의 수분을 빼앗아 간다. 또한 강한 화학 제품을 만질 때는 장갑을 착용해야 피부가 뒤집어지고 손톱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다. 갑상선 질환 또한 손톱 건강이 악화되는 이유 중 하나이다. 이러한 경우에는 병원에 가서 적당한 처방과 치료를 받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문제와 수면 부족을 해결해야 한다. 일과 사생활을 분리하고 파트너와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해보자. 잠이 오지 않을 때는 허브차를 통해 몸과 마음의 안정을 취해보자. 깨진 손톱을 위한 권장사항. 품질이 낮은 매니큐어에는 손톱 건강을 해치는 화학 제품이 함유되어 있을 수 있다. 손톱이 깨지는 것을 막는 매니큐어 또는 손톱 강화제를 사용해보자. 큐티클을 과하게 제거하면 손톱이 약해질 수 있다. 일주일에 이 회씩 사과 식초를 탄 물에 삼 분간 손을 담가두자. 화장솜에 올리브 오일을 적셔 손톱에 문지르자. 수제 손톱 강화제 만드는 법. 손톱이 약해지거나 깨진다면 품질이 좋은 손톱 강화제를 사용해야 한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사용해도 되지만 집에서 만드는 방법도 있다. 손톱 강화제.
올리브 오일 두 숟갈, 꿀 한 숟갈, 소금 한 꼬집, 달걀 노른자를 섞어서 손톱에 바르고 이십 분 뒤에 따뜻한 물로 헹군다. 일주일에 삼 회씩 반복할 것을 추천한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자기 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 손톱을 몇 분간 담가두거나 매일 밤 화장솜에 오일을 묻혀 손톱을 마사지하자. 올리브 오일과 아몬드 오일을 함께 사용하면 손톱을 튼튼하게 만드는 수제 손톱 강화제가 완성된다. 큐티클에 오일이 흡수될 수 있도록 십 분간 그대로 두자. 시판 손톱 강화제를 구비하고 있다면 여기에 다진 마늘 한 쪽과 레몬즙 다섯 방울을 첨가해보자. 이 일간 숙성시킨 뒤 이 주간 매일 사용해보자. 양파. 반으로 자른 양파를 손톱에 올리고 오 분간 기다린다.